저번에 산 발열 패드와 요번에 구입한 발열, 발열 패드 사이즈를 비교해보면 엄청 다르죠. 얘가 백 와트짜리라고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 팔 점 팔 도였는데 지금 팔 점 팔 도에서 시작했는데 구 점 일 도 됐네요. 어, 이 사실은 거의 칠, 팔 리터 되는 물을 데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할런지 모르겠어요. 아, 팔 점 팔 도에서 십이 도까지 하는데 지금 시간이 아, 삼십 분쯤 지났네요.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. 그러면 이게 십이 볼트 일 점 오 암페어인데 이게 너무 뜨거워져서 십이 점 오 도쯤 됐을 때 뺐어요. 아, 이게 또 와트 이런 것도 공부해야 되나 봐. 머리 쥐날려고 그러네.